까지 읽었습니다. 사사기에서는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면 징계하고, 징계하면 그러니까 회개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해주는 이러한 사이클이 계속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밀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는 기드온을 불러가지고 미디안의 전쟁에서, 미디안의 압제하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기드온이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양털로 증거를 달라고 해서 양털에 물이 있고 사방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또 한 번은 양털은 마르고 사방은 이슬이 내리지 않는 증거를 주셨고, 하나님이 그 기드온을 들어서 이제 사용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기드온은 유명한 사사 중에 한 사람이지요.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어낸 지도자입니다. 그 당시 사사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자입니다. 실질적인 왕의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던 지도자입니다. 7장 1절 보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쪽까지 있었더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군사를 모집했는데 너무 군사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디안의 군사들 너에게 넘겨주지 않겠다는 거죠. 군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미디안 군대는 메뚜기 떼와 많다고 그랬는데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너무 많다고 하나님이 붙여주지 않겠다고, 넘겨주지 않겠다고 그러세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하시냐 하면 2절 하반절 보세요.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람이 많으면 내가 내 힘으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적군을 물리쳤다. 그럴까봐 미디안을 너희 손에 붙이지 않겠다. 내가 싸움에 개입하지 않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통해서 일하든 너를 통해서 일하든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니라 내가 하는 거다. 내가 너에게 힘주고 내가 너에게 능력 주고 내가 너에게 할 수 있게 하셔서 내가 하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군사가 많으면 내가 했다고 할까봐, 너희들이 잘해서 그래서 이겼다고 할까봐 나는 붙여주지 못한다. 내 손이 너를 구원하였다 할까봐 내가 못하겠다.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내 기업이 운영이 잘 안 된다. 뭐가 자꾸 꼬여간다. 가정이 말이 아니다. 자꾸만 무슨 일이 일어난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인 노릇을 하고 내가 하는 건가? 하나님이 주인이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건가? 여러분, 해답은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 믿음에 미치지 못하니까 그렇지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좋은 땅, 옥토만 되면 문제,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근데 내가 길가와 돌짝밭과 가시덤불 같은 땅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해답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하나님 나만 이렇게 어렵게 하냐는 거지요. 왜 나만 일이 꼬이게 하냐는 거죠. 저 사람은 예수 잘 안 믿는데도, 예수 못 믿는데도, 나보다도 시원치 않은데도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러냐는 거죠. 그럼 문제가 어디 있을까요? 내가 영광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건가? 나는 주의 일 수종드는 건가? 딱 생각해 보면 해답이 다 나옵니다. 자, 3절도 같이 읽어요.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모두 몇 명 모였어요 그럼? 32,000명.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다. 기드온이 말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전쟁에 개입하지 못하겠다. 이기게 하지 못하겠다. 너무 많다. 돌려보내라. 기드온이 모집된 군사들에게 말했겠지요. 부모 형제가 그립고 싸움이 두려운 사람들은 다 고향 앞으로 가세요. 뒤로 돌아가 하니까 이 32,000명 중에서 22,000명이 돌아갔어요. 3분의 2가 돌아갔네요. 절반쯤만 돌아가도 많은데 3분의 2가 돌아가고 3분의 1 남았어요. 10,000명 남았습니다. 또 봅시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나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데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아멘. 물가로 내려가서 물 먹는 방법을 가지고 테스트를 합니다. 너는 합격, 너는 불합격. 그저 엎드려서 개같이 핥아먹는 사람은 한편에 또 손을 씻고 무릎을 꿇고 그렇게 적지를 살펴보면서 먹는 사람은 한편에. 그런데 6절 보니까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손을 잘 닦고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적들이 어디에서 쳐들어오나 사방을 살피면서 물을 움켜가지고 입에 대는 사람만 따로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개같이 머리를 물에다 대고 그냥 핥아먹고 마시는 사람들은 재놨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는 방법, 하나님이 우리를 가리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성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내가 다만 복잡하게 생각할 뿐입니다. 그 물 먹는 거 하나만 보아서도 그 사람에게 지혜를, 그 사람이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한눈으로 다 보십니다. 그래서 편을 딱 갈라놨어요. 개가 잘 타먹는 사람은 이쪽에 잘 적진을 살펴면서 무릎 꿇고 손으로 받아먹는 사람 한편에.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여기 몇 명밖에 없었어요? 300명밖에 없었어요. 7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아멘. 10,000명에서 300명 남았습니다. 10,000명 가지고 다 싸워도 시원치 않은데 몇 명 돌려보냈어요? 10,000명에서 9,700명 돌려보냈습니다. 32,000명에서 22,000명 돌려보내고 남은 10,000명에서 다시 9,700명 돌려보내고 300명 남았습니다. 그러면 32,000명에서 모두 몇 명 돌려보낸 거예요? 31,700명. 이야, 하나님의 방법이요. 31,700명 가지고 싸워도 메뚜기 떼와 같은 미디안 군대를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31,700명 돌려보내고 300명 가지고 싸우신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2절에 난 너희들이 잘했다고 하는 꼴 못 봐. 난 내가 할 거야. 너희들은 심부름만 하면 돼. 너희들은 수종만 들면 돼. 내가 다 해. 걱정하지 마라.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법이, 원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실패하고 왜 지금 낙심하고 좌절하고 안 된다고 땡깡도 놓고 난리를 치는가 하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문제가 없어요. 자꾸 내 방법대로, 내 경험대로, 내 지혜와 내 지식대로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총사령관 되어서 내가 지휘하고 내가 다 해버리니까 문제가, 나는 그런 꼴 못 봐. 네가 해봐. 하나님 그렇게 놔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다 맡기고 300명도 좋습니다. 30명도 좋습니다. 3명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하시옵소서. 그리고 심부름 하는 거예요. 심부름. 여러분, 숫자가 중요한 거 결코 아닙니다. 제가 영성사역하면서 늘 그런 얘기합니다. 여기 99가마니에 쭉정이가 있습니다. 여기 한 가마니에 알곡이 있습니다. 모두 100가마입니다. 99가마니에 쭉정이를 선택하겠습니까? 한 가마니에 알곡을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 99가마니에 한 가마니 어떤 거예요? 야, 정말 지혜로우시네. 똑똑하시네.
이게 진짜잖아요. 근데 대부분 숫자에 치우치고 있는 거예요. 99가마니에 관심이 가는 거예요. 거기 많으니까. 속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여러분 아니까 지금 알곡이니까 아니까 한 가마니 선택하는 거지. 모르고 똑같아 보세요. 항아리가 여기 99개 있고 여기는 한 개 있습니다. 99개에는 구정물이 들어있어요. 쓰레기가 들어있어요. 뚜껑은 다 덮여 있습니다. 한 개에는 보석이 들어있어요. 보화가, 금은 보화가 뚜껑이 덮여 있습니다. 99가마니 99개 항아리하고 한 개의 항아리. 지금 아무것도 몰라요. 내용물이. 어떤 걸 선택할까요? 대부분 많은 거 선택하죠. 99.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모르니까. 근데 주님은 다 아셔. 주님은 31,700명이 쭉정이라는 거 다 아셔. 300명만 진짜라는 거. 여기 가야 돼요. 저는 300명 알곡 목회하렵니다. 쭉정이는 안 돼요, 여러분. 쭉정이는 불에 살라지면 키질을 하면은 쭉정이는 다 나가는 거예요. 알곡만 안으로 안으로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힘들어도 영성사역 계속하냐면 알곡 만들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쭉정이들이 말썽 일으키는 거지 알곡은 말썽 일으키는 일이 없어요. 알곡은 자기의 위치를 제대로 정하고 자기의 몫을 다 합니다. 쭉정이는 그 몫을 할 수가 없어요. 내용물이 없으니까. 여러분, 쭉정이를 원하세요? 알곡을 원하세요? 물어보는 사람이 바보 같은 거죠. 21,700명, 31,700명 속에 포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300명 속에 포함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이 기도원의 300명 용사예요. 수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교회도 보세요. 많은 사람이 있지만 다 일하는 거 아닙니다. 앞에 10%가 일하고 그 다음에 뒤에 한 10%는 처지는 사람이고 나머지 80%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정말 중요한 10%. 32,000명에서 300명 몇 프로예요? 32,000명에서 300명 한 1% 되네요. 하나님 1% 가지고도 일하시는 거예요. 제가 늘 그러죠. 나는 1%의 가능성만 있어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한다, 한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래, 계란으로 바위를 칠 때 하나님이 바위를 깨시면 계란이 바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깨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에 하나님은 바위를 깨뜨리셔서 물을 내게 하십니다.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셔요. 우리는 죽었다 깨나도 못해요. 하나님은 하셔요. 이 진리만 깨닫게 되면은요, no problem. 문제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내가 앞장서서 내가 하고 내가 다 처리하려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나는 수종 들어드리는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보겠습니다. 300명 가지고 메뚜기 떼와 같은 미디안 병사를, 미디안 군대를 치러 가는 겁니다. 14절 보겠습니다. 14절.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전에 성경은 그의 손에 붙여주셨느니라. 하나님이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넘겨주시면 게임은 어떻게 된다고요? 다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연약해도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이 붙여주셨다, 하나님이 넘겨주셨다 그러면 다 게임 끝난 거야. 너희들은 이제 따라오기만 하면 돼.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는 싸움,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사업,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 그거에 수종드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우리는 실패하는 거예요. 섰다고 그러지만 넘어지는 거예요. 마귀의 조종에 들어가는 거예요. 마귀의 수하에서 우리는 놀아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는. 15절 보세요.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다 넘겨주셨느니라. 할렐루야. 대적에게서 다 넘겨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붙여주시고 넘겨주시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줄 믿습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다만 수종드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 삶이 기본이 되어야 돼요. 이게 원리가 되어야 돼요. 이게 철칙이 되어야 돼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내 영혼이 주인이라니까. 육체는 가짜요, 요거는 그림자요, 비본질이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요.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아요. 하나님은 육체에 거하시지 않아요. 내 영혼 속에 거하셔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거지, 육체가 잘된 같이 영혼이 잘되고 강건한 건 없어요. 그런 원리는 있지 않다니까요. 하나님 넘겨주시고 하나님이 붙잡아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맡기시고 그런 기도를 드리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셔야 돼요. 붙여주시고. 그 기도만 하면 끝인데 우리는 자꾸 내가 하는데 하나님 도와달라 그런단 말이지. 이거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거 하는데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겨우 돕는 자입니까? 하나님이 겨우 헬퍼냐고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이 모든 것에 모든 것 되시는데 내가 수종 들고 내가 돕는 자가 되는데 우리는 반대로 산다니까요. 지금 완전히 종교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우상 섬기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되신 그분, 그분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항아리를 하나씩 준비하게 하고 항아리에 횃불을 감추게 하고 나팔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기드온 군사가 가지고 있는 무기 단 세 가지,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 이건 무기랄 것도 없어요. 그냥 도구입니다. 도구. 근데 그거 가지고 어떻게 싸우는가 보세요. 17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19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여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아멘. 한밤중에 모두가 자 고요한 그러한 시간에 저들이 항아리 속에서 횃불을 꺼내고 나팔을 불면서 항아리는 땅에다가 부수고 그것을 밟기 시작합니다.
적진은 지금 고요하게 다 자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골아떨어져서. 그런데 갑자기 말발굽 소리가 들리면서 빰빠라밤빰빰 빰빰 하면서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일어나서 보니까 횃불이 삼각편대로 저쪽에 저쪽에 이쪽에서 그냥 횃불이 100명씩 횃불을 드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300개 횃불이 들려 있습니다. 미디안 군사들이 그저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자중질하며 자기들이 찌르고 싸우고 난립니다. 21절 보세요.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22절 같이 읽어요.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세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마엘므홀라와 경계에 이르렀으며 23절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이때 추격해서 물리치는 건 일도 아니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어떻습니까? 너무 멋지잖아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은요, 아주 멋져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는 그 모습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드라마틱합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새벽에 일어났더니 송장만 18만 5천 명 앗수르 군대가 그렇게 멋있게 넣어주고 넘어갔어요. 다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도록 나의 자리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내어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수종자란 관리자란 그분의 뜻에 따라서 그분의 의도에 따라서 심부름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심부름하는 자리에 수종하는 자리에서 살아야 행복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오늘도 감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위치에서 하나님 다만 돕는 자로 그렇게 써먹으면서 사시면 죄송해요 여러분. 기쁨도 감사도 행복도 없습니다. 영원토록입니다. 제가 9살 때부터 신앙생활했습니다. 30살 때부터 교역자 생활했습니다.
목회 30수년 했습니다. 우리 교회만 개척해서 26년 됐습니다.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어봤습니다. 인간의 뜻으로 내가 뭘 하려고 할 땐 여지없이 실패입니다. 그건. 여러분 이거 깨닫고 주님이 주인 되셔서 수종드는 삶을 살아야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고 기쁜 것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섬김의 가족들 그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300명 기드온 용사만 있으면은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알곡신자 300명. 쭉정이 아닙니다. 쭉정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불에 태워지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하늘나라 가서 목사님, 목사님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로 성장하고 하나님께 칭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해요. 나 이런 말씀 듣고 싶어요. 이 목사 너 때문에 이놈아 나 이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런 말 듣기 싫습니다. 저 하나님 앞에도 칭찬 듣고 싶고요. 성도들에게도 칭찬 듣고 싶어요. 그런 목회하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주어줬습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고 나는 수종들면서 온전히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또 하루 살아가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총사령관 되셔서 지휘해 주시고 저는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받들어 수종들겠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 300명 군사 되기를 원합니다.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